지역 학교 공간 혁신 프로젝트죠. 바로 아지트 소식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학교는요, 첨단 고등학교인데요. 와, 여기가 학교가 맞나 싶을 정도로 재미가 있고 자유로움이 있는 공간이 탄생했다고 합니다. 지금 함께 만나보시죠.
학생들에 의한 학생들을 위한 공간. 공간이 바뀌어야 학교가 바뀐다. 아지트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아지트프로젝트 그 네 번째 이야기는 첨단 고등학교에서 펼쳐집니다. 첨단 고등학교는 이천십칠 년 광산구에서 추진한 공간 혁신 사업을 통해 공간을 변화시킨 경험이 있는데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아지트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처음 취지는 학교에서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건 선생님들과 학생들인데, 선생님들은 교사 휴게실이라는 공간이 있는 반면에 학생들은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없어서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있으면 어떡할까 하고 만들어진 공간인데,
아지트 프로젝트에 참여를 두고 머뭇거린 것은 오히려 교직원들. 학생들의 적극적인 설득으로 아지트 프로젝트에 합류하게 되는데요. 공간이 만들어진 후에도 학생들이 직접 운영 관리하고 있습니다.
학교 있는 사람들, 선생님이나 뭐 반 친구나 해서 밥 먹고 그쪽에 두고 누리는.
그 중심에는 공구함이 있죠.
저희 동아리 공구함에서는 작년에 이미 공간 구성이 된 공간에 어떤 점이 문제가 있어서 학생들이 잘 이용되지 않는지, 또는 이러한 점이 좋아서 학생들이 오는지 문제 파악과 장점을 먼저 파악한 후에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고 장점은 또 어떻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회의를 통해서 시간을 가지고, 공간 구성 외에 이벤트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경영이나 운영팀에서 이러한 이벤트를 해보면 어떨까 하고 기획서를 작성해서 실현을 하는 주로 그런 활동을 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다 보니 모든 학생들이 아지트 프로젝트에 참여할 순 없었답니다. 그래서 평소 건축이나 디자인 쪽으로 관심이 있거나 꿈을 키워가고자 하는 학생들을 중심으로 동아리를 만들었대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상품을 만들고 판매하는 마케터에 대해서 되게 동경을 갖고 있었는데 이 학교에 들어와서 이런 동아리가 있다는 걸 알게 되었고.
공간에 대해서 친구들과 토론을 하고 함께 어, 얘기하고 구상을 하면서 어, 이런 아키놀이터나 라온 같은 공간을 꾸미는 게 제 꿈인 건축가를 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모여 의견을 나누는 아이들. 끊임없는 벤치마킹과 참여 이벤트로 공간을 변화시키는 중인데요. 라온과 샘터, 아키놀이터가 그 결과물들입니다.
아키놀이터는 건축의 약자인 아키텍처의 아키와 학생들이 편안하고 자유롭게 함께 놀 수 있는 공간이라는 의미를 담아 아키놀이터라는 이름을 짓게 됐고, 이곳에서 학생들은 작년까지 가정교육과정, 가정이라는 교육과정이 있을 때만 해도 요리도 하고 가정 실습을 하기도 했고, 현재는 가정이라는 교육과정이 없어졌기 때문에 이곳에서 자유롭게 보드게임을 하고 얘기를 하는 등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아키놀이터는 공구함과 미술 동아리가 협업해 만든 공간이라 더욱 의미가 있는데요. 공구함의 활동에 자극을 받아 우리도 하고 싶다는 의지를 보였대요. 공간을 만드는 과정은 과정대로, 만들어진 공간은 공간대로 아이들에게 좋은 자극이 되고 있죠.
학교에 이런 자유로운 공간이 있- 있음으로써 좀 생각도 자유로워지고 어, 공부 때문에 힘들고 지치면 여기 와서 스트레스를 풀면 행복해져요. 아, 점심시간에 원래 할 게 없었는데 이런 공간이 생겨서 어, 재밌는 놀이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이곳은 또 어떤 공간일까요?
여기는 원래 체력단련실이라는 이름을 가진 공간이었는데 막 의자도 쌓여있고 유리도 깨져 있고 진짜 아무도 쓰지 않는 공간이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 공간을 바꾸면 좋겠다 해서 이름도 함께라서 즐거운 라온으로 지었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늦은 저녁까지 학교라는 공간에 갇혀있는 아이들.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자유가 아닌 공간이었습니다.
어, 학교가 원래 딱딱하게 느껴지는 공간인데 어, 이런 거 있으니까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친구들이랑 어울릴 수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노래를 들을 수 있어서 좋았고요. 같이 즐길 수 있고 어, 가끔씩 공연도 하고 그러니까 재밌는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는 꿈을 위한 디딤돌이, 누군가에게는 꿀 같은 휴식이, 또 누군가에게는 자신감의 원천이 되어주는 아지트프로젝트. 아이들에게 공간이 있어 참 다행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학교는 어떤 공간인가요? 내가 다녔던 학교는 어떤 공간이었나요? 우리 아이들이 다니는 학교는 어떤 공간이어야 할까요? 그 모든 답은 아지트프로젝트 안에 있습니다.
학교의 공간이 바뀌면 학생이 바뀐다!
와, 학교에서 보드게임도 하고 노래도 하고 이런 자유로운 공간에 있어서 그런지 아이들의 표정도 정말 밝고 또 말도 아주 야무지게 잘하네요. 저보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지난주부터 저희가 이 아지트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는 학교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아이들 스스로가 학교의 공간을 변화시키고 또 자기들도 변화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서 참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